안녕하세요. 와이즈연구소 소피입니다. 와이즈 톡샘 리스닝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. 리스닝은 코칭 시간이 진행이 되는 수업이고 시험을 보기 전에 코칭 선생님과 함께 유용한 표현을 보게 됩니다. 시험 시간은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시험 시작하기 전에 꼭 마이크 테스트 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
원래는 여기에 오답풀이가 있어요. 그럼 오답풀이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.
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